세상의 모든 사연. 저에겐 서른여섯 살 외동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벌써 결혼 이 년 차가 됐죠. 처음에 며느리가 솔직히 제 마음에 쏙 들지 않았어요. 여자들끼리 얘기하는 흔한 여우 같은 <laughs> 여자였죠. 그래도 요즘 세상에는 곰보다 여우가 더 잘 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고 본인들이 좋다는데 제가 반대할 이유가 없었죠. 하나 있는 아들을 장가 보내려 하니 괜한 시기심에 저도 모르게 마음에 안 드는 생각이 드는 건 아닌가 했어요. 솔직한 마음으로요. 아들과 며느리는 현재 전세에 살고 있습니다. 아들이 자기가 모아놓은 돈으로 결혼하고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해서 그러라고 했죠. 저도 그랬지만 빚이 생기면 그 덕에 또 한번 열심히 살아보려고 이것저것 노력도 많이 하잖아요. 나쁘지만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본인들이 알아서 살아보겠다고 하니 기특하고 이 힘든 세상에 안쓰럽기도 했죠. 그런데 결혼한 지 삼 개월 차가 되니 며느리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전에 어머님, 어머님 하던 아이가 언제부턴가 표정부터 말투까지 달라지기 시작했죠. 혹시 부부 사이에 무슨 문제가 생겼나 싶어서 슬슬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며느리에게는 알리지 않고 아들에게 퇴근길에 들려보라 말했습니다. 너희 무슨 일 있니? 아, 요즘 지희 표정이 안 좋아 보이길래 엄마가 걱정이 돼서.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엄마. 아들은 말하기를 주저했어요. 엄마가 결혼 선배잖아. 게다가 같은 여자니까 혹시 너보다 지희 마음을 더 알지도 몰라. 말해봐. 아들이 머뭇거리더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아, 사실은 지희가 친구들을 만났는데 거기 갔다가 자존심이 좀 상해온 모양이에요. 자존심이 상해? 뭐 누구는 아파트를 받았다, 자가를 마련했다, 뭐 명품을 줬다, 뭐 <laughs> 그런 거요. 어, 그랬구나. 그럴 수 있지. 그래서 그랬구나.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일단 달래놓긴 했어요. 제가 일 열심히 해서 꼭 자가 마련해 주겠다고요.
아이고, 너도 많이 속상했겠구나. 괜찮아요. 전 이렇게 스스로 자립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살면서 남들하고 비교하는 일도 부지기수고 그럴 때마다 중심을 잡는 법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며느리는 저와 생각이 많이 달랐나 봐요. 한 달 정도가 지나고 제 생일이 있어서 같이 식사를 했어요. 가뜩이나 열심히 살고 있는 애들인데 괜히 제가 밥값으로 부담을 주는 건 아닌가 걱정도 됐죠. 그런데 웬일인지 며느리 표정이 엄청 밝아 보이더라고요. 화해를 잘했나 싶어 다행이다 했어요. 그런데 원래 그렇게 치장하는 아이가 아닌데 옷부터 가방까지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오늘 너무 예쁘네. 그래요, 어머니? <laughs> 하나 장만했어요. 어, 그렇구나. 잘 어울린다, 얘. 원래는 샤넬이 갖고 싶었는데 오빠가 그건 좀 어렵다고 해서 육백짜리로 제가 양보 좀 했어요. 가방이 육백씩이나 해? 그럼요, 어머니. 명품은 이 정도부터가 시작이에요. 제가 나이도 한두 살도 아닌데 이런 거 하나쯤은 있어야 모임이나 어디 가도 무시 안 당해요. 며칠 전 집 문제로 싸웠다더니 갑자기 육백짜리 가방? 저로선 솔직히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요즘 애들은 명품이 하나쯤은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통큰 소비에 저로선 놀라긴 했지만 그들의 문화구나 하고 넘겼죠. 하지만 속으로는 좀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걱정은 점점 현실이 되는 듯 보였습니다. 매달 만나 식사를 하는데 매달 가방이 바뀌어 오더라고요. 걱정이 점점 됐지만 다 큰 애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게다가 맞벌이인 애들이라 결국 본인 돈으로 산 것이나 마찬가지니 제가 <laughs> 뭐라 하기도 뭐했죠. 그러다 한마디 운을 띄웠습니다. 요즘 집값도 그렇고 먹고 살기 빠듯하지? 네, 어머니. 집이라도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매달 전세 대출 이자만 보면 한숨 나와요. 금리도 자꾸 오르고. 게다가 이제 수입도 줄어서 더 힘들어졌죠 뭐. 뭐? 수입이 왜 줄어? 어머, 말씀 안 드렸나? 저 저번 달에 퇴사했어요.
갑자기 왜 무슨 일 있었니? 아니요. 그건 아니고 결혼하고 나니까 살림에 직장일에 너무 피곤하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오빠 내조하기로 했어요. 분업하는 거죠. 어, 아, 그런데 난 좀 걱정된다. 괜찮겠니? 네, 오빠가 열심히 일해보겠대요. 괜찮아요. 아니, 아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음식도 거의 시켜 먹고 제 아들도 집안일을 곧잘 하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너도 장가가면 해야 한다고 교육시켜서 설거지며 빨래며 알아서 잘합니다. 저도 아이 낳고 기르면서 계속 일을 했던 사람이라 더더욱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날이 갈수록 걱정은 점점 화로 바뀌었습니다. 어느 날은 아들이 집으로 초대를 하더군요. 너희들 불편하다며 만류했지만 계속된 초대에 못 이기는 척 반갑게 방문했습니다. 집이 아주 깨끗하더라고요. 정말 내조를 열심히 하고 있나 보다 했어요. 그래, 이 정도면 전업주부가 체질일 수도 있겠지 싶었어요. 식사는 제가 시켜 먹자고 했습니다. 가뜩이나 일해서 피곤한 애들한테 부담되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물론 결제도 제가 했고요. 다 먹고 난 뒤 아들이 뒤처리를 했고 저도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식기세척기가 있더라고요. 로봇 청소기도 새로 들인 것 같고. 요즘 뭐 기본 가전이라나 뭐라나. 전 좀 의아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내조를 잘 하고 있는 게 맞는가 말이죠. 과일을 먹으며 물었습니다. 집안일도 나름 힘들지? 네, 어머니. 제가 집안일이 처음이라 생각처럼 살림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 고생한다. 그래서 도우미를 좀 알아보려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기적으로 부르는 서비스가 있는데 생각보다 괜찮대요. 전 저도 모르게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솔직히 아이가 있었으면 퇴사도 도우미도 다 이해하겠어요. 그런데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었고 제 아들은 이 상황이 정말 괜찮은가 궁금했어요. 제 아들이 번듯한 직장을 다니기는 하지만 이렇게 호사를 부릴 정도는 아니거든요. 철없는 며느리의 모습이 답답하고 화가 좀 나기도 했어요. 솔직히 나는 좀 걱정된다. 신혼 때부터 아이가 학교 가기 전까지 그나마 돈을 모을 수 있는 기간이거든. 그래서 나는 그 전까지 너희들이 좀 알뜰살뜰하게 살아야 하지 않나 싶어.
저희는 아직 아이가 없으니 지금이라도 편하게 살아야죠. 어차피 나중에 고생할 텐데요, 뭐. 그 말도 맞지만 현실은 좀 다르단다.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 순간 아차 싶었어요. 대화도 잘 안 되는 아이한테 내 욕심에 괜한 말을 해서 서로 다투는 건 아닌가 싶어서 말이죠. 그래, 너희 믿을게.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에게 괜한 투정을 부렸습니다. 하, 너무 우리 아들만 부려짐 당하고 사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뭐, 새 아가가 아직 어리니까 그럴 수도 있지. 살다 보면 자기들도 알게 될 거야. 정말 저만 이렇게 걱정이 되는 걸까요? 공감해주지 않는 남편을 보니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 남편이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건 아닌가 하고 괜히 미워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또 흐르고 아들이 결혼한 지 어느덧 일 년 차가 되었죠. 저도 나이를 먹었는지 슬슬 손주가 기다려지더군요. 며느리에게는 묻지 않고 아들에게 넌지시 물었습니다. 아직 아이 소식은 없니? 아, 아, 예, 뭐, 아직. 순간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자의 촉이랄까? 좋지 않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렇구나. 아, 혹시 뭐 보약 같은 거 필요하면 엄마한테 말해. 너랑 지희 거 엄마가 지어줄게. 아, 네. 혹시 지희가 아이를 원하지 않니? 음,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사실 왜 무슨 일인데? 아, 얼마 전에 난임 검사를 좀 받았어요. 그런데 결과가 좀 안 좋게 나와서 임신을 하려면 시험관을 진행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희는 그렇게까지 아이를 갖고 싶지 않다고 해서요. 아무래도 임신 출산은 여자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맘대로 하자고 하기도 좀 그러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었구나. 너는 아이를 원하긴 하고? 예. 아, 남편으로서 난감하겠구나. 지희하고 얘기 좀 더 해봐. 남들 일인 줄만 알았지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몰랐어요. 아이를 무척 좋아했던 아들이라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그렇다고 며느리 불러다 놓고 애를 가져다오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답답하고 속상했죠. 그렇게 시간이 또 흐르고 며느리는 여전히 집에서 쉬면서 쇼핑만 해댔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그 모습이 곱게 보이지 않더군요. 솔직히 내 아들만 이용당하는 것 같은 기분도 들고요. 어느 날 저희 집에 선물로 좋은 과일이 잔뜩 들어왔습니다. 아들 집에 좀 나눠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녁 시간이어서 지금쯤은 집에 있겠다 싶어서 가져다 줘야겠다 싶었죠. 아파트 앞쪽에 잠시 차를 대고 과일을 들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그런데 그 소리는 싸우는 소리였습니다. 조심스레 소리를 따라가 보니 단지 내 쓰레기 처리장에 아들 내외가 다투고 있었습니다. 전 숨죽여 듣고 있었어요. 오빠가 알아서 한다며. 이게 뭐야? 하, 우리 이제 결혼한 지 이 년이야. 벌써 집을 마련할 돈이 어디 있어. 아, 그러니까 아버님 어머님한테 좀 달라고 하던가. 부모님 도움 안 받아도 내가 할 수 있어. 그런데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지. 아니, 뭐가 그렇게 급해. 남들은 다 신축이다 자가다 자랑질인데 내 속이 오죽하겠어. 남들하고 비교하면 끝이 없는 거야. 우린 우리대로 살면 되잖아. 아, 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구축 아파트에서 살기 싫다고. 그러니까 시간을 달라고 하잖아. 내가 너 보고 돈을 벌어오라고 했어? 돈을 아끼라 그랬어? 원하는 거 주려고 애쓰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도움 받으면 되잖아. 오빠 어차피 외동아들인데 부모님 돌아가시면 그 돈 다 오빠 거 아니야? 조금 더 빨리 받는다고 뭐가 나빠? 전 이 년 동안 꾹 참았던 화가 폭발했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어, 어, 어머니, 여긴 어쩐 일로... 연락 미리 하고 오셨어야죠. 지금 그게 중요하니? 나 이 꼴 도저히 못 보겠다. 너네 그렇게 안 맞으면 갈라서라. 어머니! 네가 어떻게 들을지 모르겠지만 내 아들 노예도 아니고 왜 이렇게 돈 벌어다 주고 구박받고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집을 원하면 너도 나가서 같이 벌어서 내 집 마련을 앞당길 생각을 해야지. 남들 한다는 좋다는 건 다 하고 싶고 남들 다 하는 일은 하기 싫으니? 그게 도둑 심보지 뭐니? 네? 지금 저보고 도둑이라는 말씀이세요?
난 더 이상 너란 애를 이해 못하겠다. 돈? 그래, 줄 수 있지. 나 그 정도 돈은 있다. 그런데 너한테 주고 싶지가 않아. 난 더 이상 할 말 없다. 간다. 어머니! 씩씩거리며 차에 타올랐는데 아들이 붙잡더군요. 엄마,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요. 아, 제 말씀도 좀 들어보시고. 너 똑바로 들어. 나 너 그렇게 안 키웠다. 남의 집 머슴살이 하려고 너 키운 거 아니야. 너희 장모한테 다달이 돈 들어가는 거 내가 모를 줄 아니? 엄마가 그건 어떻게... 저번에 사돈처녀 결혼식 때 알았다. 눈치도 염치도 없는 건지 사돈어른이 자랑하며 얘기하더구나. 아이도 없는데 잘 됐어. 이혼해. 아니면 너 평생 머슴처럼 남의 집 좋은 일만 하다가 죽는 거야. 엄마 간다. 전 도저히 화를 주체할 수 없었어요. 그 후 며느리는 매일같이 전화를 해댔지만 전 받지 않았습니다. 지금 아들은 이혼 절차를 밟는 중입니다. 본인도 이제야 아닌 것을 깨달았더군요. 이혼난 꼬리표가 붙어 속상하지만 전 아직도 그날 제가 한 행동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 아들의 미래가 걸린 일이었으니까요. 오히려 처음부터 말릴 걸 그랬나 후회하기도 했습니다. 누군가는 엄마로서 그런 말을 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전 적어도 아들이 불행해지는 길을 응원할 순 없었습니다. 비온 뒤 땅이 굳는다고 저희 아들은 더 성장할 거라고 믿어요.